안녕하세요 여러분, 린디입니다. 오늘은 제가 도안 물품이 와서 뜯어보려고 합니다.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. 어, 잘, 아야야야야야. 여러분 칼 사용하실 때는 손톱 안 뜯기게 조심하세요. <laughs> 아, 박스 안에 한 번 더 포장을 해주셨네요. 자, 일단 뭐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오, 좋아요. 딱 그건 뭐냐, 제 도안 물품들만 들어있습니다. 그럼 먼저 무난한 포토카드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. 이게 두 종류가 같이 있는 도안이에요. 그래서 일단 한 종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먼저 이 도안입니다. 이게 좀, 이 두 도안 다 옛날 도안이에요. 진짜 옛날 도안인데 보시면 알겠지만 엄청 옛날 도안이랍니다. 이게 첫 번째 시리즈, 그리고 이게 두 번째 시리즈. 이렇게 뒷면은 동일하고요. 원래 홀로그램 포카였는데 그냥 무광으로 뽑아주셔가지고 그냥 받았습니다. 무광으로. 홀로그램보다 무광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는 필름. 이게 진짜 필름은 아니고 그냥 제가 필름 모양으로 만든 거긴 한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것도 옛날 도안이어가지고 보정이 다른 게 확실히 보이시죠? 이것도 진짜 옛날 도안이에요. 옛날 도안을 하나하나 이제 막 처분하는 중이어가지고 여기 후기 영상에 옛날 도안들이 올라올 수도 있는데 그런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막 그렇게 막 못 볼 정도는 아니니까. <laughs> 자, 이렇게 받았고요. 여긴 뒷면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이렇게 도안 물품들을 받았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.